왜?
줄이 엄청 많아서.
응.
오, 진짜 많아. 응, 응, 응.
애가 여기 살 때는 좀 모르겠지만 보라색이 약간 이쁘지 않아?
그러네.
그 창도 있잖아. 근데 주고 바꿔 어디냐? 어머, 이게 여기 있네?
뭔데?
이거 유니콘. 이거 인기 있는데? 근데 약간 자세가 바뀌지 않았어?
그러네.
아닌가? 아, 이거 인기 있는 건데? 이거 조그만 거 있는데?
얼만데? 근데 가격이 없네.
24,000원.
이거 하나 사던가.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여기 있는 거잖아.
응, 음,
이거는 파츠야. 아, 이거 엄마 여기 있다.
음, 음,
그 우리 넷플릭스 봤자 건담 이게 여기에 나오는 거야.
음, 음.
이쁘지? 이것도 여기에 나오는 거야. 이거 회색깔.
오, 회색이 이쁘네.
이거랑 저거랑 둘 다 그 넷플릭스에 나오는 거야, 건담에.
응. 어.
오, 뭐야 이거. 아, 유니콘 여기 있네. 근데 그 24,000원이 저건가?
<coughs> 아, 저기?
아닌데? 아, 아니야, 저거 아니야.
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 보면 돼.
어,
봐봐, 여기 유니콘 잠깐 줘봐. 애랑 약간 비슷하잖아?
음, 음, 음,
이렇게? 애랑 똑같은 애야, 약간. 색깔이 다양한데. 근데 봐봐, 애도 사이에 저 부품을 꼈잖아. 애도 부품을 끼는 거야, 그냥. 스티커 아니야.
알겠어. 어.
큰 걸로 있네. 유니콘이다, 야. 어이구야.
우와.
어머? 이거 무슨 거야? 아, 여기 샘플 없구나. 이쁜데? 근데 다 다르네. 근데 약간 똑같아 보인다, 외형이.
어, 그러네.
그치 않아?
하나만 사도 괜찮겠다.
야, 이거 또 뭐야? 이거 또 뭐냐, 이거. 근데 자꾸 어디 갔냐? 그 뭐지, 여기 봐보자. 여기에 또.
저기 여기는 볼 필요가 없는데.
오!
왜?
오!
<laughs> 참.
아니, 저거 있대.
조금 더 봐봐.
아, 없었어, 아까.
아, 가보라고.
없었는데 뭐.
뭐 원래 없나 보지.
근데 앱에서 있다고 떴어, 앱에서. 그러면 또 앱에서 사야 돼, 뭐, 이렇게.
난 모르지.
앱에서 34,000원이야. 사자비는 더 크다?
어, 어, 그런가 봐.
얘가 몸집이 커서 그런가? 몸이 더 크지 않아?
어,
아니, 봐봐, 다리가 얘가 더 크잖아. 애는 이렇게 봐봐, 애는 얇고, 애가 몸이 더 클 거 아니야.
어, 어, 어.
몸집이.
어, 없나 본데.
여기 완성된 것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와,
오, 에반게리온이다. <laughs> 아니, 어제는 있었던 것 같은데, 영상 보니까.
없나 본데.
아니, 왜 없어?
처음부터 없었나 보지.
어제 영상에 있었어. 제대로 못 봤겠.
여기에? 깜짝 팔렸나 보지.
아, 앱에서 있었는데?
앱하고 여기하고 또 달라.
그러면 앱에서 사지 뭐. 아, 부장 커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유니콘이다?
근데 엄청 박스는
아, 이거 한참판이라서 그래. 아, 이거 샘플 보면 더 이뻐. 이거야.
어, 이거야.
이쁘잖아. 아니, 엄마 유니콘이면 아까 저거 이거 줘봐.
응, 응, 음.
이거의 다른 버전이야. 이쁘잖아.
그건 너무 비싸다.
날개도 있고 좋다.
그래요. 좋은 걸로.
네?
<laughs> 이건 뭔데?
아, 조그만 거. 아까 저 45,000원짜리 조그만 거.
조그만 것도 비싼 거야?
아니, 나중에 나오면 이것도 오픈해야 돼.
음, 음, 음.
왠지 알아? 이거 사람들이 많이 살 거야. 이것도 사야 돼. 왜냐면 이쁘잖아.
오빠 돈으로 사세요.
근데 얘는 좀 그렇잖아.
응,
하얀 건담. 근데 이거 무장이 멋있더라, 저거.
음, 그러네.
그죠? 색깔도 이쁘고.
음,
이게 이거야. 31,000원. 아, 날개 붙이기 힘들다고 막 그건데. 이거.
응.
오, 이거 이쁘다. 하얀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기했잖아.
응. 이거는 날개가 있나, 그러면?
알게 있는 거네.
근데 스티커냐고.
모르지. 우리가 이런 거 하나 샀잖아.
왜? 아, 이거 다른 거야. 아, 이거는 우리 처음 본 거야. 왜냐면 이거는, 어?
응.
들어봐. 이제 재입고된 거야, 이제.
알았어.
근데, 아, 왜?
그래도 못 사세요. 오, 오빠 만든 거 저기 있네?
어.
오.
그러니까 이쁘다고.
응.
아, 아까 그, 이건가 봐.
응.
윈덤. 아까 저기 뒤에 저거 잡고 있었잖아.
응. 응.
이게 이건가 봐.
응.
근데 왜 쟤는 왜 손이 좀. <laughs> 아니, 근데 손이, <laughs> 우리 산 게 저거네.
회색 예쁘다. 어.
어, 노래 좋다. 어? 애랑 비슷하다? 봐봐, 봐봐. 근데 다른 거야.
음.
어, 근데 이쁜데? 이쁘다. 만,
갑자기 이렇게 많아지셨어. 와우.
잠시만, 잠시만. 어, 사람들 많이 사간다, 저기.
아, 이건 많이 있는 거, 저건 뭐야?
아니, 뽑을 거야.
오. 엄청 많네.
날개 있는 거야, 날개.
어.
이거, 새로운 버전 나와서 이거 막 품질이 좀 그렇다던데?
어. 아, 품질이?
어, 아니, 막 그렇대, 좀.
어.
새로운 버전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산대.
음.
아, 네모. 오늘 저녁에 누나한테 이거 네모 일본에서 좀 싸게 사도록 해.
응. <laughs>
어? 아, 저건가 보네. 잡아, 잡아, 잡아.
잡으라고 가서.
아까 잠깐만, 그러면 뭘 포기해야 돼. 아, 근데 너무 많이 샀잖아, 지금.
에이? 저건 뭔데?
뭐, 자쿠잖아, 이거.
얼만데? 그러니까 얼만데?
34,800원.
34,800원?
응. 아, 이거 무당이 치워도 조금 살짝 비싸다, 그냥. 아, 이게 저기 있었구나. <laughs> 하긴 있을 거야, 그래도. 일단 얘는 샘플 봐야 돼.
그럼 이걸 뺄까?
아, 나는 앱에서 봤을 때는 좀 이뻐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이 창이 멋있다, 얘.
무기 때문에 사는 거요?
근데 이거는 계속 있어.
응.
그래서 아니면은 그 다른 데 가도 좀 있을 거야.
응.
그래서 뺄까?
이걸 빼자.
그래도 이거는 사야 돼.
아, 이건 사야 돼?
어. 근데 왜 두 개 담았어? 누나 거야?
이거 내 거. 어.
누나 거나?
어.
어.
내 얼마였냐?
샘플도 없고.
<laughs> 아, 저기에 써있는 거기에 있겠다.
아, 어.
종이에.
아예 빼는 거다, 빼.
응.
애는 넣어. 근데 이거 박스 커가지고, 어우, 왜 이렇게 커. 빼고 올게.
응. 갔다 와. 응.
박스 이쁘잖아.
어.
멋있지?
어.
자쿠.
어.
아니, 봐봐, 근데 이거 봐봐.
아니, 저런 데 있는데 없다고.
아니, 나는 뭐였지? 아니, 엄청 많잖아, 근데?
어, 그러네.
아니, 저 뒤에까지 있어.
맞네. 오, 엄청 많으세요.
어, 아, 사람들이 별로 안 사가나? 일단 이거는 사야 돼. 자쿠자. 아니, 이거 무기가 많아서 좋단 말이야.
응, 하나, 둘, 하나 누나 주고, 하나, 둘, 셋, 네 개.
왜? <coughs> 내가 봐요?
응, 응, 해봐, 해봐.
다.
응.
오! 한 번에!
어, 랜덤이야?
어떻게 생긴 거지, 그러면?
모르지. 어, 직원분이 안 계셔요. 저거 지금 다 바쁘셔가지고 직원분 없어요. <laughs>
센터에서 후진해가지고 기다려. <coughs> A도 이쁘고 B도 이쁘다.
기다려봐. 응, 애가 이쁘다. 응.
아니, 근데 B랑 C는 여기 같이 해둬야 돼. 피규어 안 나와서 아쉽지만 그래도 박스가 엄청 크네.
했어요. 응, 어, 응, 잘했어.
그치? 근데 이게 15세 거야. 왜?
또 한참 기다리겠는데?
야, 물건. 어, 근데 저거 못 봤는데?
저기 앞에 있나 보지.
못 봤잖아, 근데.
어, 그 맞다니까.
어, 아니 이게 15세 건데 이게 더 큰 게 있다고?
응, 응, 어, 그런가 봐.
아니 이게 15세 건데?
<laughs> 몰라?
아, 근데 크기가 딱 그거야.
아, 그래?
어, 무게가 저렇게 큰 거야, 그냥.
응, 응, 응.
그러니까 베이스도 같이야. 여기 베이스가 같이야, 그냥. 물건 하나 주라고 해봐.
어, 라고 해봐.
오,
아니, 여기 앞에 보면 그림 건담이 있어.
오, 이렇게.
자쿠 어딨지? 이건가? 이거다.
자꾸 여기 있네.
빨간 거다.
응,
이거 건프야구는 그거로 하는 것 같은데.
나나 쓸까?
근데
저기 있어. 저기 종이 여기서 해. 오빠도 써봐.
엄마도 해.
응, 응, 응.
저는 오늘 폰했었잖아요. 그래서 자쿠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샤 자쿠거든요.
응.
아, 뭘 해야 돼? 아, 앞면? 이렇게?
아무 데나 써. 예쁘게 써봐요.
뭘 쓰지?
크리스마스 소원. 산타 할아버지.
잠시만, 뭐라고?
산타 할아버지. 건담을 예쁘게 잘 만들게 해주세요. 사주는 건 안 되고요.
아예 나와봐.
예쁘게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 그게 아니야? 해봐 빨리.
보지 마. 어때?
오, 저거 끈 해서 달아야 된대. 끈이 어디 있어 근데?
아,
끈이 없는데? 끈 없으면은 뭐 어떻게 같이 달아봅시다.
어,
이렇게 같이 달았어요.
어, 아, 빨리 다,
빨리 가서 달아. 소원 이뤄줄게.
갔다 와.
박을 거 같이 달았어요. 깡을 여기서 해야 돼요. 해봐요.
여기 중에서 골라봐. 아, 여기서도 한번 봐봐. 위시.
엄마는 이거.
그리고, 아, 이거?
예.
나는 이거.
오, 이거.
이거? 여기서. 목욕?
예.
이거 카드부터 가볼까? 아니면 카드 있을걸?
한번 해봐.
오, 뭐야. 어? 긴 거 같은데, 그거? 잠시만. 이거다.
근데 거기 박스에서 엄마가 선택했어요.
어. 어. 아, 그래?
예.
박스 보여줬어, 그러면?
예, 박스를 엄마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선택했어요.
어. 아.
잘했어요?
어. 물론 목욕이 안 나왔지만.
어.
오, 뭐야. 꽤 괜찮은데? 뭐야.
귀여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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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나 있어.
이쁘지, 이런 거. 이거 한번.
가위는 없으니까 그냥 집에 가져갑시다.
왜?
넣어주세요.
아니, 이렇게 뜯어줘. 그러니까 뜯어줘. 아, 카드도 있구나. 아, 근데 어떻게 카드가 띄운 보이냐?
낄롱 보이지, 그럼.
아니, 이렇게, 안 돼, 목욕. 이거, 아니, 목욕 귀여울 것 같은데. 어떻게 끼는지 모르겠네. 안 껴지는데요?
안 껴진다고?
어떻게 끼는 거야?
여기 있겠지, 엉덩이에.
아니, 구멍이 안 껴져.
엉덩이에 그 모양 보고 해야지.
이게 뭔데?
아니, 저걸 모양을 보고 하라고.
아예 안 된다고.
왜 안 돼? 거길 보고 해야지.
뭐 이렇게는 없잖아.
생김새가, 엉덩이 생김새가 있던데?
이게 뭔데?
그건 뭔지 모르겠어.
뭐 꺼, 이건?
그건 뭐고? <laughs> 알 수 없단다.
이렇게 하는 건가?
어, 귀여워.
그냥 해도 되는데, 이건 뭐냐?
어, 그냥 해도 되네.
이거 한번 뜯어봅시다. 아, 근데 엄청 크네?
아유, 깡 한번 또 심란하네.
근데, 막 그렇게 크지 않은 거 보니까,
어. 예, 다른 애기들도 작겠다.
나는 A가 길잖아. 그래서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예. 예쁘네, 근데. 엄마 좋아하는 초록색도 있고.
땀 흘리고 있어.
땀 흘리고 있어?
<laughs> 이거 1탄 때도 이런 거 있었는데, 이거.
응, 맞아요.
근데 1탄 때는 엄청 귀엽어, 좀.
응.
이거 한번 들어봐요. 이거 랜덤 해가지고. 자, 이것도 한번 구해봐요.
엄마는 이거?
그거?
예.
오, 근데 눈이 다르네?
그러네요.
이게 다르다, 이거 두 개가.
어, 응.
에이, 뭐, 이거 보시자. 아, 이거는 진짜 안 뜯어지네, 이거. 됐다. 이거 뭐야, 이렇게 됐냐? 오, 뭐야?
자, 이거는 카드도 없고 그냥 이렇게 포장이 됐거든요. 하나 둘 셋 하자.
하나, 둘, 셋.
에?
에? 누구세요?
이거 빨간 눈 같은데? 테이프가 뜯었어요.
뭐 테이프로 붙어있지. 네? 아, 뭐 그렇게 작아? 아, 정말 싸다. 그러면 너무 작으세요.
한 이 정도? 한번 뜯어.
얘가 15,000원?
응. 이게 또 뭐가 이거 뭐 받침대 끼는 건가 봐.
어우, 할 말이 없네. 만들어봐. 너무 부실해. 건들면 똑 부러지겠어.
잠시만 안 껴, 뭐야. 이게 다, 뭐야. 잠시만 반대인가? 이렇게 한번 돌려서 반대네. 반대였네. 근데 귀엽다.
야, 이게 15,000원? 쨍. 쨍.
피규어 나오면 진짜 좋을 텐데.
가자.
왜?
오늘 성공했다. 다시 빼.
왜?
통에 넣어야지.
나 좋아할 거야.
아이, 뭐 그렇게 들고 가.
근데 왜 이렇게 더 안 껴? 이게 맞는 거야?
맞나봐.
아, 여기 모양이 있구나. 아, 지금 이렇게 아닌데?
왜 잘 안 들어가?
응. 아, 여기 모양이 짜 끼는 게 이거 아니야, 이렇게. 봐봐.
어, 그러네.
진짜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씨.
그러니까 너무 실하다.
이게 15,000원이냐?
<laughs> 진짜.
야, 이거는 5,000원 더, 5,000원 할 텐데.
아, 진짜 할 말 없다. 그냥 가차보다 더 비싼 거잖아. 뭐 찍어서 그걸 뽑았는데.
<laughs>
가자.
어.
정리해봐요. 오빠 정리하라고. 맛있어?
여기 빼면 되잖아. 이것도 빼?
응, 응, 응.
이게 라스트원일걸? 아닌가? 저거 포스터 멋있는데?
오, 그러네.
엄마 여기 아까 한 거 있다. 근데 왜 밑에 있어?
오, 접시 예쁘다.
우와!
어, 귀여워.
왜 피규어. 이거 같이 해둬야 돼.
어, 맞아.
아, 이거 실제 보니까 이쁜데?
그지? 발 예쁘다.
어. 야, 이거 뭐야?
근데 접시가 예쁘다.
아, 그래?
어, 그러겠지.
뭐가 나, 랜덤이야?
이거 예쁜데?
뭐가 나,
이거.
15,000짜리 접시가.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 유유베스인가 그거에.
웃기게 귀엽게 생겼다. 아, 이게?
아, 샀던가.
아니야, 너무 비싸.
아, 어.
얘는 눈이 예쁘네. 근데 분홍색은 눈은 예쁘고.
세 가지가 다야?
나는 이거 하늘색이 예쁘다.
아, 다 더 있네.
어, 더 있어.
근데 왜 샘플,
어, 다 놓지 않았죠. 예쁘다.
여기도 봐봐, 한번. 뭐가 있는지.
어, 그래요. 구경만 하고 갑시다. 근데, 오, 가격이.
가자.
근데 예쁘다.
예.
옷도 입힐 수 있고.
예. 근데 이거 쿠로미야?
어, 그러면네.
19,000원? 아, 콜라보해서 그런가?
그런가 봐요.
왜 이렇게 비싸? 당연히 쿠로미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밖으로 나가. 진짜 예쁘다. 오, 아, 아, 어,
이 카드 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 9,900. 괜찮은 거야? 설마 뭐 있는지만 보고 하자.
그래.
여기는 니케구나. 오, 니케.
어, 귀여워. 귀여워.
배지야?
어, 이거 하나 맞출까?
그때 우리 퍼즐 봤었는데.
이거 그때 우리 살라다가 말았잖아.
아, 어우.
그런 거는 오빠,
아니, 너무, 야, 얼만데? 25,000원이요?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그건 어떤데?
예, 아유, 무거워.
예쁘긴 하네.
예. 아유, 아유, 씨, 겁나 무겁네. 에? 레드우드다. 이게 제일, 근데 이거 더 많을걸, 원래? 아닌가?
살만한 게 없는데 그러면.
이게 이쁜데.
그래, 제일 건전하다.
<laughs> 어.
얼마? 25,000원? 이게 다른 데 파는 데가 없지.
어. 검색해도 아예 안 뜨더라.
아, 그래?
원래 잘 없는 건지 아예 안 파는 건지 잘 모르겠어.
어, 귀여워.
이거 뭐야? 뭐야?
캐릭캐릭 체인지. 귀여워.
이것도 인기 있진 않나?
어, 그런 것 같아.
인기 있나?
어, 귀여워.
아, 제공부에 나오는 건가?
응.
달구?
가자. 엄마 힘들어.
힘들어?
이거 이쁘다.
뭐야? 뭐지?
몰라.
<coughs>
야, 근데 이게 비싼 거야? 이거 뭐냐?
우와.
아, 이거 그거네. 그 기사 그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아, 맞네.
맞지?
어. 57,000이요?
베르세르크?
어.
아, 이렇게구나.
이름도 뭐야, 베스트인지?
어우, 무섭다.
아,
어우, 이거 더 무서워. <laughs> 헤헤, 귀여워요. 보라색. 얘는 어때?
맞네.
얼만데?
그때 이거 샀던 것 같은데?
가격이 안 써있네?
한 9,000이었던 거 아닌데?
가격이 없다? 있어?
아니?
이거 보라색이 귀여운데.
이렇게 막 골라서 사는 건가 봐.
아우, 힘들겠어요.
막 이렇게 섞어, 그러면.
어우, 예쁘네.
예쁜 거 있나?
뭐 얼마라고 안 써있는데? 그래, 가자. 안녕. 예쁜 이들 안녕.
아, 이렇게 퍼즐.
퍼즐? 그러면 사러 갈까? 다음에 사줄게. <laughs>
우리 자꾸, 아니, 유니콘! 우리 이거 샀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laughs>
아침부터 와가지고 줄 서고 잘 샀어요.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비싼 건 우리 못 사고.
왜? 아, 비싼 거 샀어야 되는데.
못 만들고 못 사세요. 돈이 없어요.
87,000인가? 78,000인가 그거? 발바토스?
예.
발바토스 루푸스.
갑시다.
그게 발바토스 루푸스예요.
예.
아, 왜?
좋아?
박스도 이쁘잖아요, 근데.
잘했어.
<coughs> 요새 제가 건담을 하나씩 만들잖아요.
응. 응.
취미가.
응.
아니, 그래서 그런가 너무 재밌다고.
아, 너무 재밌어?
아니, 하나씩 이런 거 2만 얼마짜리 있잖아요.
응.
이런 게 넣는 좀 많잖아요.
응.
그래서 만들다 보니까, 여기서 좀 밥 먹을까? 밥 먹고 싶어요.
오빠, 건담 사는데 돈 다 썼어요.
왜요? 아니, <laughs> 여기서 먹자.
저렴한 김밥 사 먹으러 갑시다.
<laughs>